굽혀 보실게요. 안 굽어지죠? 다시 펴시고 펴시고 펴실 때도 1등이 요거밖에 안 되죠?
이유선님 오셨습니다. 네.
요거밖에 안 되고. 자, 굽혀 보실게요. 굽히면 안 굽혀지고 펴보시고. 그래서 걸려 있잖아요. 그죠? 두껍게. 그죠?
어,
두껍게 인대로 꽉 잡고 있는 거예요, 저희가. 인대가. 그쵸, 그쵸, 그쵸.
얘가? 예.
제가 지금 안 움직이잖아요. 제가 손가락 움직여도.
예.
거기가 이제 탁 풀릴 거예요. 오케이. 환자분은 그 one shot one kill이네. 거기 안 좋은 데가 딱 한 방에 딱 없어졌잖아요, 이게. 그죠? 두꺼운 게. 그죠?
음.
이렇게 좋아졌어요. 이거 할 것도 없어. 딱 해도 좋아요.
어, 여기가,
근데 아까는 여기가 굽혀져서 안 들어갔잖아. 여기가 이렇게 돼야 되는데, 그죠? 그 다음에 굽혔다 폈다, 굽혔다 폈다, 굽혔다 폈다. 잘 되죠? 이제? 잘 되고 여기가 1등 할 때 딱 쏙 들어가다, 이렇게.
오케이, 예, 예.
이렇게. 무슨 말인지 아시죠?
네.
피도 한 방울 안 나요? 이게 뭐, 이러고, 저희 구멍 딱, 구멍 찾기도 힘들어요. 어떻게. 이렇게 조그만 구멍. 좋아졌어요.
음.
그죠? 이렇게. 좋아요. 오케이. 다시 조금만 더. 이렇게.